여기.
엄마 주라. 밑에 또 호수가 또 있네. 야, 여기 호수들은.
너 진짜 진심.
아, 그래. 아까 사진 보니까 지도상에 호수가 두 번 지나가.
어.
호수 두 번 끼고 내려가더라. 길이.
지성 엄마 셀카봉 주라니까.
자, 봐봐. 엄마 여기.
<coughs> 아빠 손.
아, 내가 할게.
아, 여기 밑에 놔뒀잖아.
오.
지성아, 에이.
어, 폭포다. 아, 폭포가 아니라 여 산에서 물 흐르는 거 있어.
엄마가 찍고 이제 밑에 내려다 놓으면 엄마가 어떻게 해, 저거를.
엄마 저기 산에서 물 흐르는 거 있어.
요 다음에가 경치가
음.
엄마 빨리 봐봐.
죽인데.
저기 물 흐르는.
뭐가 흘러내려.
저기 저기 봐봐.
자, 여기서 봐봐. 자, 여기 봐봐. 봐봐.
저기.
자, 이렇게.
오.
그렇게 하다가 사고 날 때.
호수 봐봐. 오른쪽에.
아, 그 때문에.